아, 뭔데 이거. 아니, 청산하니까 또 이렇게 하방을. 예라이, 그지 같네, 그지 같아. 얘 보러 오는 것 같은데 다시 봐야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만 오천구백 부근에 콜 포지션이 많이 몰려있다고 합니다. 시장이 이 자리를 향해서 올라가면 딜러들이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선물 매도를 던지게 되는 감마콜 저항이라고 하는 상황이 이제 발생하는데, 쉽게 말하면 이제 딜러들이 시장을 눌러버리는 구조가 되겠죠.
저도 매도 잡고 있습니다. 테오님은 추가 진입은 계획에 없으신가요?
추가 진입이요? 구백짜리 가면 할지 말지 고민은 할 것 같은데 웬만하면 손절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어제는 매수를 여기서 들고 있다가 얘는 거래량이 없으니까 여기서 매수를 홀딩하고 추가 진입으로 대응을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상승을 하는데 거래량 빵빵빵빵빵 하면서 가면 구백짜리에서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있냐 없냐 차이로 대응하는 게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오, 각도가 맞네요. 요렇게 우상향을 갈 수도 있겠고요. 여기서 봤을 때는 이렇게 정방향 박스였다가 여기서 각도를 바꾼다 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귀한 놈입니다. 손절 직전에 귀환한 새벽 세 시경에 반등한 것 같은디.
어제 반등이요? 어제 저는 차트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제가 방송 끈 두 시부터 막 이렇게 퍼올랐죠. 저는 여기서 털었는데 마르코님은 아직도 들고 계신다니 대단하신데요. 역시 신법이 다르다.
역시 마르코 오빠다.
역시 에이스는 다르다. <laughs>
뭔 일 있었나요? 뉴스 없이 저렇게 거래량 실어서 빼기도 하나요? 프리장인데.
전고자리를 깨려고 돌파 캔들을 만들어 놨다 고도 할 수 있겠고, 아니면 가짜 캔들일 수도 있겠고요. 휩소용 캔들 위아래 꼬리가 없으니 그런 캔들이 될 수도 있겠고, 뭐 아니면 뉴스가 나왔을 수도 있겠죠. 이 매도 view가 원래 그렇게 길지 않았다면 여기 이 음봉 캔들 보자마자 바로 여기서 매수로 스위칭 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좀 꼬리 없는 캔들이 있어요. 얘 보면 꼬리가 아예 없죠. 이런 거 보면 좀 구라 캔들로 보여져서 아마도 뭐 여기서 매수로 단타 스위칭 때리지 않았을까. 혹시 모르니 얘 꼬리까지. 예, 지금의 view는 캔들 하나 가지고 스위칭을 할 매도가 아니라서. 대만 외교부가 반도체 수출 통제를 외교적 수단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연준 내부에서는 십이월 금리 인하 여부를 두고 매파와 비둘기파 간의 의견 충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모기지 신청이 소폭 증가했다고 합니다. 금리는 소폭 상승했다고 하고요. 시장 반응은 제한적이라고 합니다. 나와 있는 뉴스들 보면 모두 정책 불확실성을 자극하는 단기 재료긴 하지만 선물 시장의 뚜렷한 방향성을 만들기에는 가능성이 좀 낮아 보이죠. 해봤자 단기 변동성 확대 정도로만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럴 때 중요한 거, 이제 차트에서 숨은 힌트를 찾는 게 <laughs> 좋겠죠.
시가, 전일종가 요런 친구들 있죠. 요런 친구들은 그냥 강하게 밀어서 깨버려야. view는 원래 좀 길게 보고 있어요. 계속 반등이 나와도 홀딩을 하긴 할 건데 빨리빨리 깨주면 좋겠죠. 여기서 익절을 하면 이것도 괜찮긴 해요. 어차피 손절이 이백이었으니까 지금 자리가 이백 포인트죠. 그러면 손익비가 일 대일로 맞, 맞는 자리라서 여기서 털어도 나쁘진 않은데 좀 더 보기 위해서 좀 더 홀딩하고 있습니다.
못난 놈!
매도는 여기서 청산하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반등 여기서 나왔을까요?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의 반등이 결국에는 백 포인트가량 반등을 좀 해버렸네요. 설마 이 반등 주고 여기서 제가 청산하니까 하락한다? <laughs> 어이가 없네. 일단 그래도 잠깐 익절 해주면서 장을 좀 다시 봐야겠습니다. 이 빨간색 자리가 사백오십짜리예요. 얘를 확인을 해야 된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얘 밑에서 놀아버렸죠. 한 사백팔십, 뭐 사백오십 이 정도나 될 것 같네요. 왜냐면 이게 어제 여기서 지지가 된 게 아니라 아래에서 지지를 하고 뭐 트랩성 무빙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얘를 찍어야 돼요. 아, 뭔데 이거. 아니, 청산하니까 또 이렇게 하방을. 예라이, 그지 같네, 그지 같아. 얘 보러 오는 것 같은데 다시 봐야겠습니다. 어, 지금 장이 고점 대비하면은 한 삼백 포인트 빠지긴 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퍼센테이지 따질 때 고점에서 따지나요? 고점에서 안 따집니다. 전일 종가에서 따지죠. 전일 종가 대비해서 몇 퍼센트 상승, 몇 퍼센트 하락 뭐 이렇게 보는데, 지금 퍼센테이지 몇 퍼예요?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애기 수준만큼 빠졌죠. 얘는 지금 하락장이냐 라고 본다면 하락장은 아니죠.
Lonely, I'm Mister Lonely.